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4차원의 세계가 실상이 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듣는 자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성령 충만한 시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 히브리서 11장 이 본문을 보면은 믿음이라는 자체가 도저히 불가능하고 도대체 믿기지 않는 것을 믿고 바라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에 당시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한 가정에 도대체가 불가능한 꿈만 같은 이야기를 갖다 하나님께서 하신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당시 아브라함은 3차원적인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니까 그게 도저히 가슴으로 와 닿지가 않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갈을 취한 거예요. 그 안 되는 걸 실상이 말도 안 되는데 말이 되는 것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라의 여종 하갈을 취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약은 믿어지지가 않는데 가슴 와 닿지가 않으니까 왜 3차원 지금 현실에 있어서는 그게 불가능한데 어떻게 믿으란 말입니까? 아, 믿으라 믿으라. 아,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믿어서 쫓아다녔지요. 아, 교회 열심히 쫓아다녔잖아요. 아, 20년 믿었다며. 열심히 쫓아다녔다며. 아, 현실적으로 보니까 믿어지지가 않아요. 믿어져요? 아, 말씀은 그렇단 말이지. 말씀은 나를 복되게 하고 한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그러고 맨날 막 소리 지르고 외치고 뭐 말씀 나누게 하고 성경 듣게 하고 그렇게 하는데 안 믿어지는 거야. 이게 현실에서는. 그래서 현실적으로 타당하게 그러면 행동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갈을 취한 겁니다. 아브라함 3차원적인 현실에서 자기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상당하게 실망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데리고 어디로 나갑니까? 바깥을 보게 합니다. 캄캄한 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야, 한번 바라봐라. 내가 너의 후손을, 내 사라의 태에서부터 나온 내 후손을 저 별과 같이 많게 해주겠다. 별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왜? 보아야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봐야 믿는 사람들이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게 한 거예요. 별과 같이 많은 것을 보게 하면서 여러분 그 별을 보면서 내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아니, 이건 4차원적인 세계가 실상이 되어지는 건데 하나님은 바라보게 하신 거예요. 바라보면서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별을 세어봐라. 이 어마어마한 별들을 갖다가 바라보면서 내 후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은 그걸 보여주면서 언약을 하고 약속을 하십니다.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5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믿고 입으로 신하고 고백하라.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너는 그렇게 고백해라. 심지어 그러니까 이름까지 바꿔줘 버립니다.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그 아브라함의 뜻이 열국의 아비입니다. 사래에서 사라고 바꿔줍니다. 열국의 어미입니다. 그래서 부를 때 어떻게 부르냐면 이름까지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너는 복이다. 너는 열국의 아비다. 열국의 아비, 열국의 아비. 아니, 내 믿음이 사라질 때문에 사람들이 아브라함, 아브라함 부르는 거예요. 열국의 아비, 열국의 아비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열국의 아비라고 그랬지. 수없는 많은 별들을 내게 보여주시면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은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었지. 믿음으로 신하게 만들었어요. 사래를 부를 때 사래, 사래 부를 때 사라, 사라 부르면서 열국의 어미, 열국의 어미. 사라의 뜻이 열국의 어미입니다. 그렇게 부르게 하셨어요. 왜? 우리는요, 믿음이 없어요. 우리는 믿음이 없다니까. 안 믿어진다니까요. 오직했으면 하나님께서 별을 보여주고 말을 입으로 신하게 만들어 주었을까요? 왜? 믿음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걸 그려낼 수 있는 믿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명하게 오늘 여기 볼 때는 현실 속에서는 저 노인네가 노망났네, 노망났어. 90세가 넘는데 100세가 다 돼가는데 뭐 애 낳는다고 노망났네, 노망이 났어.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바라보면 현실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신 것입니다. 미국의 저 유명한 수정교회 교회를 개척해서 교회를 지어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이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 책에 보니까 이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내가 절벽으로 가까이 있을 때 그 절벽 가까이 오라, 절벽 가까이 오라고 하셨다. 가까이 가니까 더 가까이 오라. 그래서 더 가까이 가니까 그 절벽 끝에서 흔들흔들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확 밀어버렸다. 내가 가장 절망을 느끼고 가장 힘들어할 때 그때 하나님은 나를 밀어버렸다. 그 절벽 끄트머리에서 나를 밀어버렸다. 그때 나는 발버둥을 쳤다. 떨어지면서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니까 그 떨어지다 말고 내가 날개에 달린 것을 알게 되어졌다.
떨어지다 말고 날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 떨어졌으면 여태까지 내게 날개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을 것이다. 떨어졌을 때에 그때 내가 비로소 내게 날개가 있다는 것. 바로 믿음의 날개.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난에 당하기 전에 정말 절벽 끝에서 절대 절망의 느낌에 떨어지기 전에는 믿음의 날개가 있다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 믿음이란 날개가 내게 있다는 걸 몰랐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면 3차원에서 살고 있지만 믿으면은 그 고난 가운데 절벽에서 떨어지자마자 바로 비로소 4차원의 세계가 믿음의 차원, 하나님 차원에서 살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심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요, 고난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고통이 있어요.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서 뭘 찾아라는 거예요? 믿음을 찾아라는 겁니다. 믿음의 날개를 찾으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이 고난과 이 3차원적인 이 세계에서 그렇게 땅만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다고요? 4차원의 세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간증하고 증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호흡을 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 성경 말씀 자체가 여러분 우리가 볼 때 4차원의 세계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게 뭡니까? 4차원이에요. 4차원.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들을 무리로 걷고 이게 말이 됩니까? 오병이어를 먹이고 이게 말이 되냐 말이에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 말이 됩니까? 저 천국을 갖다 우리가 믿으라고 그러는데 저게 4차원 세계지 믿어지냐 말이에요. 그러나 4차원의 세계가 실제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왜? 왜 우리 똑같은 인간들, 오늘 이 성경 본문 11장에서 이 11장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겠습니까? 그것은 늘 여러분들이나 저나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여기 나오는 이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이 죄짓고 범죄하고 연약해서 실수해서 믿음 없이 삶을 사는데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자기 부인을 갖다 세 번이나 두 번이나 시집 보냈다니까요. 다른 남자한테. 그게 말이 되냐고요. 엄청난 실수를 범하고 그런 믿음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는 걸 보십시오. 믿어야만 3차원의 세계가 현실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본다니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한 주간 사면 지난 주간에도 내가 왜 믿음이 없었던가, 하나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가슴을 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 믿음이 없구나. 결정적인 순간에 가서 제가 믿음이 없더라고요. 그걸 느꼈다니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가면 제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믿고 던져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1864년 영국에서 1마일, 그러니까 1마일은 1.6km입니다. 1.6km 4분 5초에 뛰는 것이 최고 기록이었어요. 그러니까 1마일 뛰는데 최고로 빨리 뛰는 기록이 뭐냐면 4분 5초였어요. 4분 5초를 돌파한 적이 없습니다. 100년 동안 사람들은 4분 1초를 기록을 깨지 못했습니다. 이 100년 동안에 사람들이 아무리 빨리 달려도 4분 1초 이상은 넘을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의학적으로 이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인간은 이 심장이 4분 이내로 뛸 수 있도록 1마일을 4분 이내로 뛸 수 있도록 인간의 심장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육체는 그렇게 다 설계되어져 있다. 그런 의학적 결과를 발표했어요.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그 이후 2년 동안에 무려 130명이나 사람이 4분 이내로 이 기록을 다 깼다고 합니다. 아니 여러분, 그 전에 100년 동안에는 나를 좀 보십시오. 100년 동안에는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 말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4분 1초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100년 지났지만 의학적 결과를 갖다 발표를 하는 걸 듣고 사람들이 아, 뛸 수 있구나. 뛸 수 있구나. 100명 이상 되는 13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기록을 돌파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은 폭발적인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권세를 줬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지 못하니까 어렵게 사는 거예요. 힘들게 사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 가서 내가 내 스스로 결정을 해버려요. 믿음은 전혀 상관없이 결정적으로 딱 순간이 되어졌잖아요. 판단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 시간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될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까? 내가 이 시간에 지금 믿음으로 내가 행동해야 될까? 딱 결정적인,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물질로 어떻게 해야 될까? 결정적인 순간에 딱 우리가 그 짓을 한다니까요. 내 말 틀린가 한번 해보십시오. 결정적인 순간에 꼭 내가 딱 내 자리에 돌아갑니다. 믿음을 선택 안 합니다. 제가 이번 주간에 내가 보면서 그걸 깨달았어요. 제 자신을 보면서도.
그게 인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3차원적인 세계만 바라보더라고요. 여러분, 변화돼야 돼요. 믿음으로 던져야 돼요. 믿음으로 바라봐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건미 씨가 최근에 출간했던 플러스 1%란 플러스 1%로 1%로 승부하라는 이 놀라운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플러스 1%로 승부하라. 이 책에는요, 전 세계 사회 각계 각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책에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플러스 1%로 승부하라. 이 책에 보면 정말 그 중에 한 사람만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전 세계 커피 전문점, 우리 커피 많이 마시니까 제가 그분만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그 많은 사람들 여러분 있지만 여러분 잘 아니까 스타벅스 커피 팔아서 제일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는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 하워드 슐츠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이 하워드 슐츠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위대한 기업을 세우고자 한다면 위대한 꿈을 가질 용기가 있어야 한다. 작은 꿈을 꾼다면 작은 것을 이룰 수 있다. 하지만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는 꿈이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나는 작은 꿈 대신에 큰 꿈을 꾸었다. 제가 이 문구를 보고 제가 회개해야 돼요. 회개. 하나님 앞에 회개기도 해요. 기왕 사는 거 내가 큰 꿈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거예요. 나는 작은 그냥 아파트 하나만 있으면 무슨 그런 막 그게 여러분 삶의 목표 꿈입니까? 아닙니다. 큰 꿈을 그리세요. 큰 꿈을 그려서 그 꿈을 갖다 하나님이 이루어줄 걸 믿고 나가보십시오. 불가능이 가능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네.
세계 66개국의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리더십 매니지먼트 인터내셔널 LMI의 창립자 폴 마이어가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간절히 바라고 마음속에 바라고 꿈을 꾸고 깊이 믿고 행동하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반드시 이루어진다. 마음의 꿈을 꾸고 믿음을 가지고 행하면 4차원의 세계가 현실이 된다고. 아니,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니까요. 세상 사람이. 그걸 쫓아서 앉아서 강의 들을 때, 여러분, 강의 들을 때마다 강의 잘하는 사람들 이야기하는 강의를 한번 들어보세요. 꿈을 가지라. 꿈을 가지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꿈이 뭡니까? 4차원 아닙니까?
4차원이 꿈이에요. 그걸 현실을 만들어내는데 큰 꿈을 가지십시오. 세상도 그런다니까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줬잖아요. 믿음의 날개를 줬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왜 우리가 실패, 실패, 실패했냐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날개를 접어버려요. 그래 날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날 수 있습니다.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82편 10절에서 이런 말을 말하죠. 내 입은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왕 여러분 꿈을 가진 거 넓게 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채워준다는 것입니다. 크게 넓게 벌리십시오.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역사가 나타나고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뭐 다른 거 있습니까? 내가 뭐 가진 거 있나요? 누가 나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주변에 가서 좀 도와달라고, 우리 좀 후원 좀 해달라고. 야, 우리 모임이 있는데도 내가 이야기해도요, 정말 힘들어요. 돈 5만 원 좀 후원해 주십시오. 선교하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그 오랫동안 같은 연계를 가지고 같이 지나왔던 사람도 고개를 돌리더라. 그 돈 5만 원 후원 받는데도 힘들더라니까 진짜. 이 세상이 그래요. 누가 도와줘요? 누가 나를 도와주겠어? 누가? 어떻게? 안 도와줘요. 나를 정말 도와줄 수 있는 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른 거 요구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믿으라는 거잖아요. 네가 믿고 진심으로 믿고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믿고 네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물 드리고 네가 정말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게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내 입술 통하여 간증하고 증거하고 자랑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그냥 찬송이 나옵니까? 노래가 나옵니까? 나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은 노래하라고 그렇게 지으셨다는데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믿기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찬양한다는 것 그 거짓말입니까? 믿기지도 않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노래하고 찬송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믿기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준 걸 내가 간증하고 진짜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영광을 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무에서 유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 믿으시고 바라보시고 순종하셔서 4차원의 세계가 현실이 되는 기적을 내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복되고 복된 인생, 영화로운 인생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이 필요하더라.